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말씀입니다. 음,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켰지만 이 고레스는 이 바벨론의 분봉왕, 그러니까 일종의 대리자 개념입니다. 자신의 외삼촌이기도 한 예순두 살의 메대의 다리오를 페르시아의 왕으로 세웁니다. 실제적 권력이 다리오에게 있었던 것은 아니고 실제적 권력은 페르시아의 실제적 왕인 고레스에게 있었습니다. 약 이 년 정도 어, 다리오가 왕위에 있었고 이 이후에 고레스가 어, 페르시아의 왕으로 어, 섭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이처럼 다리오가 분봉왕이었던 까닭에 어, 바벨론을 멸망시켰던 주체 세력, 고레스와 그 부하 장수들의 주체 세력 자체가 다리오를 어, 가볍게 여겼습니다. 어, 실제로 뭐 예전에 우리나라에 있었던 그 어, 혁명이라든지 무슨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실제적인 권력자, 앞으로 내세운 무슨 뭐 거의, 이 지도자들과 달리 실제적인 사람은 뒤에 있었던 것처럼 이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레스가 자신의 외삼촌 다리오를 존중한 거였어요. 그런 까닭에 고레스의 실제적 실권을 갖고 있었던 부하 장수들이라든지 정치 세력은 다리오에 대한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런 불만을 갖고 있는데 다리오가 다니엘을 총리로 세운 겁니다. 다니엘은 이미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어, 이전에 바벨론 제국의 느부갓네살과 벨사살 왕의 시절에 총리를 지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적국에, 우리가 무너뜨린 적국의 총리였던 사람을 다시 초대 총리로 세운다. 이거는 도무지 용납할 수가 없었지만 다리오는 나름대로 전국을 안정시키고 전체적으로 풀어가기 위해서는 이런 조치가 필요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다니엘은 인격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았던 사람으로 우리가 충분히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나이도 한 팔십 대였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 보였던 겁니다. 그렇지만 매우 불만이 많았죠. 그래서 이제 다니엘을 제거하기로 결정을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워낙에 뭐 완벽한 사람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그들이 세운 전략이 뭐냐면, 왕 외에 어느 누구에게도, 그때 뭐 우상이든 뭐 사람이든 누구에게도 절을 하거나 예배하거나 기도하거나 이런 행위를 하기만 하면 사자굴에 던져 소위 어 죽이, 죽이는 걸로 이렇게 결정을 해요. 그런 금령을 내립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나중에 그, 어, 이 다리오가 이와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것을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다니엘이 어, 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다리오가 식음을 뭘 뭐 먹지도 않고 깨어서 다니엘을 위해서 염려하며 걱정하던 모습이 성경에는 아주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다리오의 뜻이 아니죠. 다리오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왕인데 그러면 그런 금령 내리지 않을 수 있죠. 근데 내렸다는 것은 그가 스스로 금령을 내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꼭두각시 왕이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이제 덫을 놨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행동이 일정했습니다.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찍힌 것을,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집에 돌아가서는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기도하였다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가 더 붙어 있어요. 우리가 제가 십 절을 마지막 부분을 읽지 않았는데 그건 강조하기 위해서 안 읽었습니다만은 마지막 부분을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였다. 기도하면서 감사하였다. 이게 히브리어 문장을 보게 되면 어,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까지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다. 이게 통이에요, 통. 이 전체를, 전체가 전에 하던 대로예요.
그러니까 기도만 한 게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항상 감사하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다니엘은 모든 경우에 감사하였다는 뜻입니다. 하루에 세 번, 하루 세 번 기도할 때마다 감사를 생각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질문할 것이, 그러면 감사할 조건이 있었는가예요? 감사할 조건이 있었, 아시다시피 다니엘은 지금 포로로 잡혀와 있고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존재도 아니었고 적국의 소위 부역자잖아요. 어떻게 보자면 그가 그 상황을 즐기는 자가 아니었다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 아니라 바벨론, 그리고 이어서 지금 페르시아를 섬기는 것 자체가 얼마나 마음에 부담이 있었겠습니까? 감사할 조건이 아니었겠죠. 하지만 감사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또한, 아니 기도까지는 다 할 수 있잖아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는데 감사하였다는 것은 좀 힘들어 보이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면 다니엘의 감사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다니엘의 감사는 감사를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조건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감사를 선택한 겁니다. 어떤 경우 있든지 간에 감사를 내가 선택하다. 이미 모든 것이 그 내면에서 분석, 해석, 용납되어 받아들여진 상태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감사했다는 겁니다. 바울이, 바울의 말로 얘기하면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안에 복종시킨 상태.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계획과 생각과 모든 불안들을 다 끌어모아 가지고 하나님께 복종시킨 상태가 어, 다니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선택하였고 결정한 겁니다. 오프라 윈프리에 대한 그 책을 읽다 보면 이런 말을 한 부분이 나옵니다. 저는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지만 누가 그 미래를 결정할지는 압니다. I know who holds the future. 누가 내 미래를 붙잡고 있는지는 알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내 삶에 내가 지금 어떻게 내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는 알 수 없지만 그 미래를 붙잡고 계시는 분이 누군지는 알고 있다. 이렇게 오프라 윈프리가 고백한 것처럼 다니엘의 태도도 그런 거죠. 지금 내 앞에 벌어진 일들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내 미래를, 내 앞길을 주관하고 계시다.
사실은 다니엘의 이러한 행동은 우연히 그리고 며칠 동안 그 어느 날 이렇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이루어졌다고 보는 것이 옳아 보입니다. 포로로 잡혀온 시절에 바벨론의 제안을 거절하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 앞에 마음을 뒀던 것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십 대의 소년이 자기 뜻을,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뜻을 결정하고 언제나 그 태도를 유지했다는, 어, 이게 다니엘의 힘이죠. 다니엘의 힘은 뭐냐? 지금 상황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뜻을 정하고 선택하고 결정한 겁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죠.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서고 그 다음에 감사하는 이 행위 전체를 결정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어, 우리도 마음에 그 선택하고 결정한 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강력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비밀은 또 어디에 있는 것일까? 다니엘의 비밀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저는 어, 그건 일종의 루틴, 루틴으로 이루어진 것이어서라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십 대 때부터 이미 그 루틴으로 나에게, 그러니까 일종의 루틴, 그러니까 우리가 루틴을 얘기할 때 루틴, 루틴이라는 것이 알다시피 이렇게 정해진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이제 루틴을 갖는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루틴을 그냥 루틴이 아니라 어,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ritual을 루틴화시킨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모든 행위 자체를 그냥 단순하게 루틴, 반복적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이걸 의식으로, 예배로 루틴화시켰다고요. 하나님, 내가 뜻을 정한 것 자체가 그냥 내가 뭐 오기로 뜻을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의 뜻을 정한 것이고, 그 예배자로서의 뜻을 정한 것을 ritual로 어, 예배로 삼고 의식으로 삼고 이를 루틴화했다는 겁니다. 그럼 루틴, 루틴화한다는, 루틴으로 한다는 뜻은 무엇이냐 하면 무의식적 행동에까지 이르는 것이 루틴의 완성이겠죠. 뭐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걸 끊임없이 반복했어요. 이번에 우리 그 리더십 수련회를 갔다 오는데 어 뭐 이렇게 이 말 저 말 뭐 나누다 보니까 뭐 한 시 사십 분쯤에 잠을 잤어요. 한 시 사십 분. 그럼 다음날 아침에 일곱 시 이십 분에 이렇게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아침에 이제 식사하러 갔더니 어 두 분이 새벽같이 일어난 분이 계셨어요. 한 분은 박규영 장로님이고 한 분은 홍성춘 장로님이셨어요.
잠이 그냥 그 시간대면 새벽 예배를 늘 가던 습관이 들어서 그 시간대가 되면 그냥 깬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 무의식적 깨, 무의식적으로 그냥 몸이 배어있는 상태를, 이게 루틴이 완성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와 같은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늘 하나님 앞에 삶의 행동을 ritual로 삼고 그걸 루틴화시킨 모습이 어, 다니엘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 중요하냐면, 그러면 ritual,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행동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행위를 루틴화시켰다는 말은 무의식적으로 이미 행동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그에게 그와 함께 동행하고 개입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늘 내가 하나님을 예배, 늘 하나님을 예배, 늘 하나님을 예배하던 그 하나님을 예배하던 것이 언제나 어, ritual화되어진 루틴이었다는 말은 무의식의 영역에도 이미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역사하고 계셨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바울이 어, 이와 같은 루틴을 갖고 있었는데, 바울도 제가 빌립보서 이 장을 얘기할 때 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이 그 루틴, 루틴, ritual화된 루틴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잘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의역한 것을 읽어보겠습니다. 항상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당신이 이루어야 할 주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계속해서 시도하십시오. 이게 루틴이거든요. 루틴화시킨 겁니다. 그때 당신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마음과 할 수 있는 능력을 불어넣어 주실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 지금 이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 뭐 이렇게 절하지 않으면 사자굴에 던져 넣겠다라는 금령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거절할 수 없는 내면적인 이미 결정되어진 것이고 무의식적으로 이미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견고한 구조가 생긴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결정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 거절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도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분명히 어려운 것이었지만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감사가 같이 있었습니다. 아, 놀랍죠. 기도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언제나 감사가 있었다. 오늘 이 표현은 어, 그 뜻을 정하여 소년 시절에부터 감사가 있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매 순간순간마다 자, 그러면 기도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언제, 언제나 감사가 있다는 말은 매순간 매순간 응답이 이루어진 기도였다는 뜻이에요. 감사라는 말의 뜻이 뭐냐? 이건 응답을 말하는 겁니다. 아, 무슨 얘기냐면 결론이라고요. 감사. 무슨 일을 했는데 이 일이 잘 진행되었는지 잘 안 진행되었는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라는 말은 어떤 결과가 일어나더라도 받아들이겠다는 고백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은 결정했다는 뜻이고 결론이라는 뜻입니다. 나 이번에 시험을 봤는데 점수가 얼마나 나왔는지 모르겠어. 수능에 이번에 어느 대학에 내가 이렇게 지원했는데 그 대학에 합격할지 글쎄 합격 안 할지도 모르고 경쟁률이 높으면 혹시 떨어질지도 몰라. 근데 나는 감사할래. 그건 이미 결, 이미 결론을, 미래적 사건을 이미 결론, 결론으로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 미래가 됐어요. 그 발표한 날이 되어서 떨어졌어도 아, 감사해요 라는 말을 했을 것이고 합격해도 감사해요 라는 말을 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그 미래가 다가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라는 말은 이미 결론을 냈다는 뜻입니다. 놀라운 사람이죠, 다니엘은. 그런 의미에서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이와 같은 결정을 하게 된 것은 오프라 윈프리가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의 삶에 개입하고 계시고 지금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그 미래를 홀드, 붙잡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누가 결정하는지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여, 여러분에게 기도할 때마다 항상 우리의 기도의 제목의 끝자락에 감사를 넣는 시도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한 후에 그 기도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의 성취의 모습이 뭐냐? 감사합니다라는 기도겠죠. 어, 여러분 이후 스토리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사자굴에서도 털끝 하나 상하지 않은 채 있도록 지키셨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사실은 다니엘에게는 상관이 없었을 겁니다. 육 장 이십삼 절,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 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아, 오늘 우리의 신앙적 삶에 대해서는 어, 걱정해야 될 부분은 내가 지금 어떤 신앙의 루틴을 갖고 있는가, 내 삶의 모든 영역을 ritual, 예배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걸 좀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누구 사람을 만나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근데 우리는 참 약하죠. 잘 못합니다. 하지만 그런 예배 의식의 관점에서 모든 삶을 바라보고 행동하고 그것을 나의 루틴으로 삼고 있는 자들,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 그 앞에 어떤 종류의 환난과 고통이 오더라도 이미 감사할 수, 감사함으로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자들, 하나님께서 내 미래를 홀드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이런 지경까지 이르기를 추구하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참 어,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존재인지, 그가 얼마나 아름다웠으면 그 나라를 정복한 그 다른 나라가 그를 다시 총리로 세우, 세우려고 했는지, 그것만 가지고도 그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그가 하나님을 향한 뜻을 정하고 매번 기도할 때마다 감사로 마무리하였던 그의 기도의 삶, 그의 삶의 방법 자체가 이미 무의식의 영역까지 전부 다 내려, 내려와서 그의 존재의 방식이 되었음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의 삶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아직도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고 애써야 되고 힘써야 되고 그러다가 포기하고 쓰러질 때가 허다한 우리의 모습인데, 우리의 신앙의 깊이가 더 깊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매 순간 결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루틴을 가진 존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